거울 앞에 섰을 때 나 자신에게 어떤 말을 건네고 있나요? 아침에 바쁘게 출근 준비하며 오늘도 힘내야지 하고 마음속으로 다짐하는 경우도 있고, 하루를 마감하며 오늘 참 힘들었네 하며 스스로를 위로하는 순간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 말들이 진짜로 내 마음 깊숙이 닿고 있는지 가끔은 의문이 들기도 하죠. 사실 우리에게 가장 큰 위로와 사랑은 남에게서가 아니라 바로 나 자신에게서 오는 말일 때가 많답니다. 그런데 거울 속 나에게 다정한 말을 건네는 일이 생각보다 쉽지 않은 게 현실이죠. 남한테는 친절한 말을 잘하면서 정작 내 자신에게는 엄격하고 차가운 말을 하진 않았나요? 오늘은 그런 습관을 조금씩 바꿔보려 합니다. 거울 속 내 모습을 바라보며 하루를 견뎌낸 나를 토닥이고 실수해도 괜찮다고 안아주며 지금 이 순간 그 자체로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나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혼자 있을 때도 누군가와 이야기할 때보다 더 솔직하고 편안하게 나 자신과 대화하는 그 시간이 여러분에게 큰 힘이 되고 마음의 평온을 가져다 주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함께 거울 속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들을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째, 오늘도 잘 견뎌냈어. 오늘 하루를 생각해 볼까요? 아침에 일어나기조차 힘들었지만 그래도 억지로 몸을 일으켜서 출근했고, 지치고 바쁜 하루 동안 여러 가지 일이 많았지만 하나씩 해내려고 노력했고, 집에 돌아와서는 피곤한 몸을 이끌고 그래도 밥이라도 챙겨 먹었다면 그 자체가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알아야 해요. 사실 우리는 자기 자신에게 너무 가혹한 경우가 많은데 이런 하루를 버텨낸 나에게 오늘도 잘 견뎌냈어라고 말해주는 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바람직한 점으로는 하루를 마무리할 때 잠시 거울 앞에 서서 이렇게 스스로를 인정하고 칭찬하는 말을 자주 하는 습관을 들이면 자책하는 마음보다 격려하는 마음이 쌓여서 점점 자신에게 더 다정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자기 자신을 인정하는 연습은 스트레스 감소에도 도움이 되고 내면의 평화도 더 쉽게 찾아오게 만들어요. 둘째, 괜찮아, 실수해도 돼. 사람이라면 누구나 실수하는 날이 있기 마련이잖아요. 중요한 발표에서 갑자기 말이 꼬이거나 약속을 깜빡 잊어서 민망했던 적, 가까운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나서 마음이 무거웠던 순간들도 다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감정이 갑자기 폭발해서 자신도 놀랐던 경험도 포함해서요. 그럴 때마다 나 자신에게 괜찮아, 실수해도 되라고 말해주면 훨씬 마음이 편안해지고 자기 자신에게 너그러워질 수 있어요. 바람직한 점으로는 실수했을 때 그 상황을 부정하지 않고 사람이면 그럴 수도 있지 하고 스스로를 다독이는 연습을 하면 실수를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이고 앞으로 더 강해질 수 있다는 점이에요. 이런 태도는 자기 회복력, 즉 심리적 탄력성을 키워서 힘든 순간을 더 잘 견뎌낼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셋째, 지금 이 순간 충분히 잘하고 있어. 가끔은 내가 지금 하는 게 맞나? 이대로 괜찮을까?
하면서 자신감이 흔들릴 때가 있잖아요. 시험 준비하느라 밤을 새웠는데 성적이 기대에 못 미치거나 회사에서 내가 맡은 일이 생각보다 잘 안 풀릴 때, 또 누군가와의 관계가 어색하게 느껴질 때도 있죠. 그럴 때 거울 앞에서 지금 이 순간 충분히 잘하고 있어라고 말해주면 조금은 마음이 편해지고 다시 힘이 나요. 바람직한 점으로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 인정하고 지금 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자신을 칭찬하는 습관을 들이면 자존감이 서서히 단단해지고 자신감도 자연스럽게 커진다는 거예요. 넷째, 오늘 느낀 감정 모두 소중해. 우리가 하루 동안 느끼는 감정들은 기쁨, 슬픔, 분노, 좌절, 설렘처럼 다양하잖아요. 친구와 좋은 대화를 나누고 행복을 느꼈다가도 갑작스러운 스트레스에 지치기도 하고 혼자 있을 때는 외롭기도 하죠. 그 모든 감정은 내 안에 있는 진짜 나의 목소리예요. 거울 속 나에게 오늘 느낀 감정 모두 소중해라고 말해주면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데 도움이 돼요. 바람직한 점으로는 하루 끝에 감정 일기를 쓰거나 거울 앞에서 느낀 감정을 솔직하게 말하는 시간을 가지면 감정 조절 능력이 좋아지고 마음이 더 안정된다는 거예요. 다섯째, 누구와도 비교하지 말자. 에스엔에스나 주변 사람들을 보면 다들 멋지고 잘 나가는 것 같아서 나만 뒤처진 것 같은 기분 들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누구와도 비교하지 말자고 거울 속 나에게 말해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우리는 각자 걸어가는 길이 다르고 상황도 다르니까 남과 자신을 비교하는 건 의미가 없거든요. 예를 들어 친구가 해외여행을 다녀와서 멋진 사진을 올려도 나도 곧 기회가 올 거야 하고 생각할 수 있고, 동료가 빠르게 승진해도 내 페이스대로 차근차근 할 거야 라고 마음을 다잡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잘하는 것, 좋아하는 것에 집중하다 보면 오히려 나만의 특별함이 더 빛난다는 걸 느끼게 돼요. 바람직한 방법으로는 남과 비교하는 대신 오늘 내가 한 작은 성취나 노력에 집중해 칭찬해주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하면 자존감도 올라가고 남 눈치 보지 않고 자신답게 살아갈 힘이 생겨요. 여섯째, 쉬어가도 괜찮아. 요즘은 바쁘게 달려가느라 몸과 마음이 지칠 때가 많은데 그럴 때 거울 속 나에게 쉬어가도 괜찮아라고 말해주는 게 정말 큰 위로가 돼요. 아무리 바빠도 가끔은 멈춰서 숨을 고르고 나 자신에게 휴식을 허락하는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예를 들어 피곤해서 약속을 취소해야 할 때 죄책감 없이 내 건강이 더 중요해라고 인정하는 것, 운동을 잠시 쉬면서 몸이 쉬고 싶어 한다고 받아들이는 것도 중요해요. 또 스트레스가 심할 때는 잠깐 산책을 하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마음을 달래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좋아요. 바람직한 점은 정기적으로 자기만의 휴식 시간을 계획하고 그 시간을 꼭 지키려고 노력하면 몸과 마음이 훨씬 더 건강해지고 회복력이 강해진다는 거예요. 무리하지 않고 자신을 돌보는 게 장기적으로 더 좋은 결과를 만든다는 사실도 기억하면 좋겠죠. 일곱째, 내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해도 괜찮아. 사람들은 때때로 자신의 감정을 숨기고 참으려고 하는데 사실 그게 오히려 스트레스가 쌓이는 원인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거울 속 나에게 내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해도 괜찮아라고 말해주는 게 꼭 필요해요. 예를 들어 친구가 내 마음을 오해했을 때 속상함을 숨기지 않고 말해보거나 가족과 다툼이 있을 때 감정을 솔직하게 털어놓는 것도 큰 용기거든요. 또 직장에서 힘든 일이 있을 때 혼자 끙끙 앓지 말고 누군가에게 털어놓으면 훨씬 마음이 가벼워져요. 바람직한 점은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건강하게 표현하는 연습을 꾸준히 하면 스트레스가 줄고 인간관계도 좋아지며 무엇보다 자신을 더 잘 이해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덟째, 오늘 하루의 작은 기쁨들을 기억해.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오늘 하루 동안 작고 소소하게 느꼈던 기쁨들을 떠올리는 게 참 좋아요. 길을 걷다가 예쁜 꽃을 봤다거나 누군가가 내게 작은 칭찬을 해줬던 순간, 그리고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행복했던 그 느낌처럼 말이에요. 거울 속 나에게 오늘 하루의 작은 기쁨들을 기억해라고 말하면서 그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면 마음이 더 따뜻해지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생겨요. 바람직한 방법으로는 매일 자기 전에 오늘 좋았던 일 세 가지를 떠올리거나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면 자연스럽게 감사하는 마음이 커지고 삶이 더 행복하게 느껴진답니다. 아홉째, 나만의 속도로 천천히 걸어가자. 요즘 세상은 너무 빠르고 경쟁이 심해서 조급해지기 쉽잖아요. 하지만 거울 속 나에게 나만의 속도로 천천히 걸어가자라고 말해주는 건 정말 중요한 일이에요. 친구들이 이미 많은 걸 이뤘어도 괜찮고 내가 조금 늦더라도 내 페이스를 지키는 게 더 건강한 삶이라는 걸 인정하는 거죠. 예를 들어 남들이 빠르게 성공해도 나는 내 길을 차근차근 가는 게 맞고 한 번에 많은 걸 하려 하지 말고 조금씩 천천히 해도 충분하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바람직한 점으로는 자신만의 페이스를 존중하고 조급함을 내려놓으면 심리적 안정과 장기적 성공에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 좋아요. 열째, 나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하자. 마지막으로 거울 앞에서 꼭 해야 할 말은 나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하자예요. 여기서 사랑한다는 건 단순히 예쁘고 잘났다는 뜻이 아니라 부족하고 실수하는 나도 온전히 받아들이는 걸 말하죠. 예를 들어 힘들 때 나를 토닥여주고 잘했을 때는 스스로 칭찬하는 거예요. 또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나의 장점과 단점을 모두 인정하는 것도 사랑의 한 방법이에요. 바람직한 점으로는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면 삶이 훨씬 풍요로워지고 타인과의 관계도 좋아지며 무엇보다 자기 자신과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은 거울 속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들을 하나하나 이야기해 보면서 우리가 자신에게 얼마나 다정한 말을 건네느냐가 결국 마음의 건강을 좌우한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어요. 하루하루 고생한 자신에게 고생했어라고 말해주는 것부터 시작해서 실수해도 괜찮다고 다독이고 지금 이 순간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 인정하는 마음까지 그 모든 작은 말들이 쌓여서 우리 삶을 더 따뜻하고 평화롭게 만든다는 사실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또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용기, 작은 기쁨들을 소중히 여기며 기억하는 마음, 그리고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나만의 속도로 천천히 걸어가는 여유까지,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큰 힘이 된다는 걸 이번 시간에 함께 생각해 볼 수 있어서 참 좋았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결국 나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이란 거죠. 부족한 점도 실수도 때론 힘들었던 순간들도 모두 포함해서 지금 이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는 것, 그게 바로 행복의 시작이라는 걸 거울 속 나에게 다시 말해주고 싶어요. 우리 모두가 자기 자신과 좀 더 친해지고 서로 다정하게 대해주는 그런 하루하루를 살아가길 바라는 마음이 큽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와 힘이 되었길 진심으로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된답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 하나 알려드리자면 노우지의 채널에 멤버십 기능이 새로 생겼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입 버튼을 눌러보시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 꼭 한번 살펴봐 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따뜻하고 깊이 있는 이야기들로 찾아뵐 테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그럼 모두 건강하고 평온한 하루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